오늘은 이 영상을 이렇게 바꾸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필름 스튜디오의 이도영 감독입니다. 기본적인 색보정이 끝난 상태에서 여기 4가지 정도의 노드를 만들었고요. HDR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를 쓰시죠. Primary. 오늘은 HDR로 가서 노출 한번 내려볼게요. 밤 느낌이 나도록. 요 정도 밝기면 조금 밤 느낌이 이제 나고 있죠. 천천히. 그리고 앞쪽으로 가서 saturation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aturation에서 줄일 수도 있고요. 저 같은 방법은 여기서 잘 안 줄이고 좀 귀찮지만 monochrome으로 바꾼 다음에 빨초파의 그 각각의 밝기를 내가 원하는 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붉은기 들어있는 거는 밝아지고, 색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HDR 탭으로 가셔서 글로벌에서 푸른색을 전체적으로 먹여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고, 이쪽 너무 밝죠? 햇빛이 쏟아지고 있어서 마스크 하나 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이렇게 해주고 어둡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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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나죠? 티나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가서 마스크를 쳐주고, 그리고 밝기를 조금 더 누를게요. 더 누르고 마지막으로 desaturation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두운 곳도 완전히 색이 묻어 있어서 이거를 조금 쳐내도록 할게요. 진짜 조금만, 진짜 조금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너무 어두운 곳까지 색이 다 묻어나면 어색하니까 이 정도로. 그리고 이 색을 약간 돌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X축으로도 조금 더 가서 이 정도 오면은 이렇게 낮에서 밤으로 고쳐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로 영상 촬영, 편집, 색보정 내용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